Hi 야구형들! 누구나 좋아하진 않을 수 있다. 그러나 어릴 적 한 번쯤 해보며 놀아봤던 베이스볼. 그렇다. 바로 야구다. 내가 직접 뛰면서 하는 야구는 아니지만 내가 직접 운영하고 게임하는 야구 게임. 그게 바로 게임빌 프로야구 2020 슈퍼스타즈이다. 짧게나마 내가 생각하는 야구 게임 하면 넷마블의 마구마구, 게임빌의 게임빌 프로야구, 그리고 이사말루 KBO 요정도로 있다고 생각한다. 어릴 때 2G폰으로 나 또한 컴투스 프로야구를 했던 기억이 있다. 그만큼 역사가 있는 게임이지. 혹시나 오해가 있을까봐 말하는데 게임빌과 컴투스는 같은 그거다. 나름 초반에 말 많고 탈 많았던 게임빌 프로야구 슈퍼스타즈. 그런데 업데이트를 통해 피드백도 하고 다양한 업데이트를 통해 유저들의 말에 귀를 기울인 티가 많이 나더라. 재밌게 즐기는 유저가 있어야 그 게임도 존재한다. 항상 잊지 말자. 모든 사람 다 만족시킬 순 없지만 노력만 한다면 흥할 수밖에 없을 것이야. 자, 이제 어떤 게임이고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자. 자, 이 게임 구단을 창설하고 간단하게 조작 방법을 익히면 되는데 이상한 캐릭들이 나와서 막 던지고 쏘고 때리고 막 그러더라. 이렇게 투수로 조작법도 익혀보고 타자로도 해보고 대충 이렇다. 나만의 선수를 예쁘게 만들고 트레이너와 함께 선수를 육성하고 선수를 완료한 다음 강력한 구단을 만들어봐라. 그리고 나만의 구단으로 다양한 경기를 체험해봐라. 뭐 어떠한 내용이다. 자, 게임빌 프로야구 슈퍼스타즈의 사용 설명서 한번 보자. 시대가 바뀐 만큼 이상한 캐릭들이 막 나와가지고 이러는 거 조금 이해를 해야 되겠지.
구단주님을 응원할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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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고 한다.
요미 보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마음에 드는 스타트 트레이너를 결정한 다음 제로에 가까운 타자와 투수를 선택하고 나만의 선수로 육성을 하면 된다는 였단 말이지. 타자와 투수 중 나만의 선수로 먼저 키우고 싶은 캐릭을 먼저 고르면 돼. 어차피 다 키울 거야. 다 키울 거니까 너무 보채지 말자.
트레이너 덱에서는 잘 기억해주세요.
자, 요렇게 1주차가 시작을 하는데 1주차부터 6주차까지 다양하게 스탯에 맞는 훈련을 하고 주차가 끝날 때마다 매 경기를 치르고 6주차 마지막 경기를 치르면 된다. 이런 거고, 1주차의 시간은 훈련과 휴식으로 총 4번을 하면 1주차 완료가 되고 경기를 치르는 요딴 방식이다. 왼쪽 상단에 각 훈련에 맞는 체력이 소모가 되고 그때마다 트레이너와의 인연과 나의 스탯이 올라가게 된다. 체력바 밑에 있는 총 4칸이 훈련과 휴식으로 세우는 칸수라 보면 된다. 이렇게 첫 경기를 치르는데 경기의 방식은 게임의 투수와 타자의 행동은 나도 모르는 랜덤으로 적용이 되지만 내가 선택한 선수의 차례가 왔을 때 타자 역할로 경기를 치르면 되고 9회 말까지의 나의 성적이 크게 적용되게 된다. 게임이 끝나고 평가를 받는데 잘할수록 타순이 앞으로 이동하게 되니 잘 쳐보자. 그럴 때마다 스킬의 포인트와 게임 내 장비를 살 수 있는 포인트가 지급되니 잘해야겠지. 장비 구매칸에 보면 장비를 구매할 수 있고 그때 포인트가 필요하니 좋은 장비가 나올 때 사도록 참아보자. 시간이 부족하다면 오토 설정으로 훈련과 휴식 주차만 하도록 하자. 그러면 알아서 오토가 되고 주차가 끝날 때 하는 경기만 내가 하면 된다. 개꿀. 이렇게 투수와 타자를 나만의 선수로 육성을 하고 스킬과 스탯 그리고 장비 구매를 한 다음 사람들과의 경기도 가능하고 다양한 모드가 있으니 야구인이라면 그리고 좋아하지 않더라도 즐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지금 내가 하는 건 타자 역할로 했었고 투수로도 가능하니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투수까지 육성을 해서 최강이 되도록 하자. 이렇게 1주차부터 6주차까지의 나의 경기 모습이고 중간중간 홈런도 쳤다. 너무나 짜릿하더라.
내 느낌은 오랜만에 느껴본 야구하는 듯한 게임의 모습이었고, 홈런 칠 때의 통쾌함, 스트라이크 했을 때의 짜릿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았지만 나름 시간이 꽤나 걸렸던 느낌이었다. 야구라는 게 단기간에 끝내는 운동 경기가 아니란 건 알고 있다. 그러나 나름 시간이 오래 걸린 느낌이라 지치긴 하더라. 그래도 나만의 선수를 육성해서 나만의 구단을 꾸리고 경기를 한다는 그 모습은 인정해줘야겠다. 그리고 나만의 선수로 마무리를 할 때의 스킬과 장비는 그대로 이어진다는 점 또한 unbelievable 하더라. 당연히 회사이기에 과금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최대한의 유저들의 피드백을 수용하고 과금 요소를 줄였다는 점, 그것만으로도 칭찬 안 하네야 안 할 수가 없다. 나름 게임빌과 컴투스 게임은 3사 게임사보다는 그나마 꽤나 괜찮다는 개인적인 생각이다. 그만큼 해당 유저의 인지도가 있고 장수하는 게임 또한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이 있겠지만 한 번쯤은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초구부터 바로 때립니다. 쭉쭉 날아가는 공.
뭐야? 진짜 해낸 거야? 이 기회 살릴 수 있겠어?
초구부터 바로 때립니다. 대굴대굴 굴러갑니다.
<laughs> 그럼 그렇지.
승리를 거두고 돌아가는 선수들의
좋냐? 나도 좋다.
시작됩니다. 1회 초 원아웃 한 명의 주자가 있습니다. 쳤습니다. 중앙으로 날아가는 공. 수비 처리합니다.
승부처다.
쳤습니다. 자, 우측 담장 넘길 수 있을지.
예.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타이밍에 쳐냅니다. 좌측, 좌측 시원하게 안타를 때려냅니다.
훈련 성과를 보여줄 때다.
잡아당긴 타구 멀리 날아가네요.
나이스! 최고다!
노아웃 2개의 홈런을 때려낸 타자의 차례. 잡아당깁니다. 걷어올립니다. 타자 허무하게 물러납니다. 라이징 스타리그 챔피언의